열린문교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라도 잘합시다. 옆 사람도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읍시다. 우리 계룡의 충렬탑? 충렬탑인가요? 뭐 그런 게 있어요. 엄사 근린공원에 충혼탑인가? 뭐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제 기독교 대표로 거기서 이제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전에는 그 불교 스님, 원호사, 거기 늘 원호사 스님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꼭 그분을 먼저 시키는 거예요. 불교를 <laughs> 먼저 시키고 그다음에 절을 시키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그 탑에다가 딱 걸어 나가서 탑에다가 딱 이렇게 절을 하는 거죠. 뭐 묵념하는 이렇게 딱 절하고 돌아서서 또 거기 있는 뭐 시장이라든가 오신 분들에게 절하고 이렇게 기도문을 외우더라고요. 근데 스님은 되게 길어요. 목탁도 뚫겼다가 염불도 했다가 <laughs> 꽤 길어요. 이번에는 뭐 말로는 스님 바쁘셔서 못 오셨다 그러길래 뭔 스님 바쁘신가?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날은 저 혼자 기도를 제가 했는데, 저는 보셨죠? 그때 기도 끝났을 때 아쉽네요. 저는 이제 앞으로 딱 나가가지고 그 탑에다가 제가 절했을까 안 했을까요? 뻣뻣하게 딱. 그 다음에 돌아서서 거기 있는 시장이라든가 이런 사람이 절했을까 안 했을까? 인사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요. 전 누굽니까? 하나님의 종, 목사님이잖아요. 그죠? 저는 그런 데서는 내가 이렇게 좀 당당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 아마 어떤 속으로 제가 저 목사님 좀 교만한가 뭐 그런 생각을 혹시 했을 것 같기도 들었어요. 제가 왜냐하면 그 순서에 거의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저 다음에 하는 사람들 다 보니까 가서 막 헌화도 하고 향도 꽂고 막 그런 거 막 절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여기 우리가 읽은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 제가 종인데 목사인데 그죠? 저는 그런데 저는 프라이드가 있습니다. 네. 잘했죠? 네. 근데 계속 저를 불러줘요. 근데 <laughs> 그래서 제가 아주 큰 소리로 제가 기도하다 보니까 막 소리가 너무 잘 들리는 제가 막 앰프가 너무 소리가 크길래 이 성원 아파트 이 동네를 다 들리게 제가 막 큰 소리로 기도했어요. 점점 크게 했어요. 그래서 막 다 들으라고 막 크게 막 기도했는데 제가 끝나고 오니까 사람들이 막 저한테 막 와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으시냐고. <laughs> 그리고 자기도 교회 다니신다고 막, 교회 다닌다고 막 그런 얘기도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좀 하나님의 자녀로서 좀 그런 프라이드를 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우리 계룡시장 저는 대통령 만난 적 없으니까 시장 만나면 전요, 저 이렇게 꼿꼿하게 이렇게 딱 <laughs> 악수를 이렇게 합니다. 예. 저는 늘 어떤 마음이냐면 나는 여기 우리 계룡시니까 시장보다 내가 높다. 높고 낮음은 없지만 저는 그래도 교회 목사로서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 지미 카터 대통령 아시죠? 이분이 침례교 집사님입니다. 아십니까? 이 지미 카터는요, 지금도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 이분이 암이 걸렸는데 무슨 암인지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 꽤 아주 어려운 암이에요. 나이도 90몇 살인가 그래요. 지미 카터가 지금도 있는데 이분이 해비타트라는 그러한 집 지어주는 거 있죠? 어려운 이웃들 집 지어주는 거를 이분이요, 넘어져가지고 크게 다쳤나 막 그래요. 그런데도 이분이 나가서 그 집 짓는 일을 해요. 또 암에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지금도 그 일을 합니다. 이분은 오히려 대통령 할 때보다 지금이 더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게 쉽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나라도 보면 다 대통령하고 끝날 때쯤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 감옥 가고 막 전두환 대통령은 사실은 사형 언도받은 사람이거든요. 사실은 사형 언도받은 사람인데 지금 골프 치고 다니잖아요. 참 기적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 우리 감사하십시다. 저는 이렇게 예배를 드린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 다른 데 있지 않고 오늘 여기 예배 자리에 나와서 열린문교회 제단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저 뒤에 카페 잘 들으시나요? 잘 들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고. <laughs> 이제 우리 저 뒤에 카페에도 이제 소리를 오디오가 잘 나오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이제 예배 저 뒤에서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예, 우리 송재희 자매님, 예, 우리 라이비 거기서 예배 드려도 제 설교가 잘 이제 들릴 겁니다. 지금까지 죄송했어요. 예. 여러분 제가 저희 아내는 아는데요. 제가 저녁에 늦게 잤는데 자는데 계속 오른쪽 다리가 아픈 거예요. 막 이렇게 댈 수 없을 정도 누워있는데도 막 다리를 댈 수 있을 이렇게 닿으면 막 아픈 거예요. 막 너무너무 아프다. 잠결에도 막 너무너무 아프다. 근데 꿈도 제가 다리가 아픈 막 그런 꿈을 꿨어요. 막 얼마나 아팠나. 그러다가 제가 3시에 눈을 떠보니까 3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을 가야 되겠다 해서 가는데 막 다리를 디딜 때마다 막 찌릿찌릿하고 너무 아픈 거예요. 오른쪽 다리가. 야, 신기하다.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플까? 막 그래서 제가 막 깡충깡충 뛰어서 갔어요.
갔다가 이제 저희 아내 보고 나 너무 아프다 그랬는데, 제가 그때는 야, 오늘 이러다가 오늘 설교나 하거나 오늘 예양요양병원에 우리 아내를 보내야 되겠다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했는데, 아침에 그러고서 다시 또 이제 3시에 이제 다시 잤는데 아침 일어나 보니까 훨씬 나아졌어요. 훨씬 나아지고 지금은 한 90, 아까는 90% 지금 한 95% 좀 <laughs> 나아진 것 같아요. 네, 제가 아침에 또 그런 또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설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속히 치료해 주셨어요. 3시에 딱 볼 때는요, 살짝 건드려도 막 아프더라고요. 얼마나 아픈지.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치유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목사님이 어떤 교회에 그 설교, 감사 이제 설교하러 가는데 버스를 탔는데요. 웬 여자분이 애들 다섯을 데리고 타는 거예요. 어디로 앉는가 봤더니 자기 옆자리로 애들 다섯을 데리고 거기 와서 앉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너무 짜증이 났었어요. 아, 왜 이렇게 이 좁은데 애들 다섯이나 데리고 내 옆에 앉나. 그럼 막 짜증 날라 그랬는데, 아, 오늘 내가 오늘 감사 설교하러 가는 날이지. 아, 내가 이런 경우인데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 막 생각을 하는데 드디어 감사가 떠올랐어요. 뭐라고 감사했을까요? 하나님, 제 아내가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감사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늘 우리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다 우리 정말 감사할 우리 다 성도들입니다. 우리 양정관 집사님, 우리 손태화 성도님 오늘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병원에 입원해도 교회는 나가야 된다. 저는 에스더의 신앙이 저는 그런 거라고 믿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저는요, 예전에 우리 성도들 알 겁니다. 제가 어디 서울 어디 병원에 병문 한 10만 갔는데, 이렇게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기도하려고 이제 그러는데 그 간호사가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 지금 수술실 들어갈 다 준비됐는데 막 나보고 기도하려고 그런다고 막 뭐라 하는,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그때 내가 좀 호통을 친 것 같아. 어? 수술이 중요하냐고. <laughs> 막 목사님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 수술이 중요하냐고 내가 한마디 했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들어간 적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 손태화 성도님도 오늘 병원에 지금 입원하고 계시는데 오늘 힘을 내어서 오늘 예배 나왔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우리가 격려 한번 합시다. 우리 하나님 어떤 걸 제일 기뻐하실까 했더니 믿음이 성장할 때, 이런 믿음 성장하는 것을 좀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어젠가 텔레비 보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제 임기의 절반을 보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지난 절반 어떻게 보냈는가 숫자로 쭉 표현해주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을 열 몇 번 만나고 김정은을 9번 만나고 뭐 나와요. 그리고 대단한 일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속으로 저는 어느 당도 아니지만 제가 속으로 그 만나서 만나서 뭐 결과가 열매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내가 볼 때 하나도 없어요. 뭐 9번 만나고 11번 만나면 뭐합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한 번을 만나도 좀 열매가 있는 그런 만남이 돼야 되는데 한 번도 뭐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고 거꾸로 간 것 같아. 괜히 만났어요. 그죠? 만나도 찬밥되고 <laughs> 뭐로 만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이 자라는 그러한 열매를 보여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아파도 저는 막 예전에 저희 아버님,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우리 아버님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아버님은요 휠체어 타시고 그 돌아가시기 마지막 전 수요예배까지도 저희 아버님 휠체어 타시고 링게를 꽂고 이렇게 예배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못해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 예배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되게 떨려요. 왜 떨리냐면 추워서. 제가 막 속이 막 지금 떨리고 있어요. 어쨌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예배 잘 들으십시다. 아멘. 우리 김태희 씨 아까 성경 말씀 읽으셨는데 아까 읽으면서 감사 몇 번 하셨어요?
26번.
그죠? 예, 쉽죠? <laughs> 왜냐하면 26절까지 있으니까 한 절 할 때마다 다 뭐라고 처음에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몇 번 했습니까? 26번. 제가 오늘 김태희 집사님에게 일부러 이 성경 본문을 읽으라고, 일부러는 아니지만 제가 우리 김태희 집사님 읽으라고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 김태희 집사님 이렇게 좀 기도에 그런 좀 목록을 좀 찾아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면 엄청나게 많아요. 어떤 아이가 추수감사 헌금을 했는데 무려 거기다가 100가지의 그러니까 100가지의 감사 제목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감사를 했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하나님 못생기지 않게 감사하다 뭐 이런 거 적고 무려 100가지의 감사 제목을 적어서 감사헌금을 냈다는 거예요. 난 우리 열린교회 그런 성도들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100가지의 감사 제목. 제가 어떤 노트를 보니까 감사 노트가 있더라고요. 진짜로 감사 노트. 우리 예지도 있던데, 우리 예지도 있는데 보니까 하나도 안 적었어요.
적었어요. 적었어. 다른 거 보신 거예요.
아, 적었어요? 보니까 빈 노트더라고요. 아, 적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감사하십시다. 우리 내일 다음 주가 감사주일이지만 다음 주에 감사 설교하면 이미 늦은 겁니다. 겨요 안 겨요? 다음 주에 감사 설교하면 이미 때는 늦은 거예요. 저는 늘 한 주 전에 감사 설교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그리고 정말 우리 다음 주는 정말 우리가 감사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오늘 제가 감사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감사절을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영 발음이 영 시원찮은 것 같아요. 감사절 영어로 뭐라 합니까? Thanksgiving Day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thanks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냥 감사로 thanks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 뭐가 또 붙어요? Giving이 또 붙잖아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말 자체가 우리가 고마워하고 또 사례하는, 한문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한문으로도 고마워할 감자에다가 사례할 사자, 그래서 감사인 거예요. 우리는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줄 아는 giving이잖아요. 그죠? 드려질 줄 아는 이것이 진짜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10명의 문둥병자가 고침 받았는데 몇 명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했어요? 한 명. 그 사람이 진짜 감사한 거예요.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면서 사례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감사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제목을 인생의 후렴이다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함께 우리 한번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후렴 아시죠? 예. 찬송의 후렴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후렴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늘 인생의 후렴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고 고난이 있고 근심이 있어도 모든 끝에는 뭐라고 우리가 고백해야 됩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의 삶이 잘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어요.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이 시편 136편의 말씀을 여러분들 상기하시면서 아, 나는 뭐든지 끝에는 감사해야 되겠다. 우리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범사를 우리가 감사로 화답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의 후반전도 여러분들 인생의 후렴이 바로 감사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나가다 어떤 교회 이름을 봤더니 교회 이름이 무려 15글자예요. 교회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항상 기뻐 쉬지 말고 기도 범사에 감사교회. 교회 15글자의 그런 교회 이름을 제가 실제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는 정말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에 범사에 감사하라. 정말 이렇게 세 가지를 잘 하고 계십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악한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게 하고 불평하게 할 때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목사님이 이 시편 136편을 읽으시면서 우리 인생, 우리 후렴을 늘 감사하라 그랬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든 말 끝에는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힘든 것도 감사합니다. 모든 여러분들의 감사의 노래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감사는요, 헤아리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감사는 헤아리는 거예요. 그 찬송에도 그런 찬송이 있죠. 받은 복을 뭐하라? 받은 복을 뭐하라? 세어보아라. 감사는 셀 때에 그 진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잊혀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세는 것이고요. 오늘 본문의 136편을 보면서 조목조목 써야 되는구나. 조목조목 다시 상기해야 되는 것이 바로 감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미국 맨하튼 가보셨나요? 저는 가봤습니다. 우리 노홍경 성도님이 가셔가지고 오늘 오시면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가보셨는가? 우리 김 성도님 가보셨어요?
네.
엠파이어 스테이트. 거기 그 꼭대기 전망대도 올라가 보셨어요? 거기 돈 내야 올라가거든요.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우리 김 성도님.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몇 층일까요?
120,
예? 100.
123가
비슷했는데 102층입니다.
102.
이제 제가 그걸 잊지 않고 근데 그 102층으로 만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미국의 가장 그 상징이죠. 그 맨하튼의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그 102층인데 그냥 102층 만든 게 아니에요. 혹시 아시는 분? 네. 영국의 청교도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으로 올 때에 미국에 도착한 숫자가 몇 명? 102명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잊지 않으려고 102명으로 이렇게 102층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원래는요 150 몇 명인가 이렇게 출발했는데 배 타고 오다가 다 죽은 거예요. 그래도 그들은 감사했다 그래요. 뭐냐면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근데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 배에서. 그래서 그들은 거기서 감사했다 그래요. 그래서 102명이 그 미국 그 땅에 도착했는데 그 미국의 저 북쪽에 말하자면 동부의 북쪽에 그 배가 도착했어요. 근데 거기는 겨울에 도착을 했는데 그에 따라 유난히 막 추웠대요.
그들이 가지고 온 그러한 씨앗이 있었는데 심었더니 그 남은 조대 났을까 안 났을까요? 땅도 안 맞고 그게 난리가 없잖아요. 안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인디언들이 하도 보다 못해가지고 씨앗을 줬어요. 옥수수 씨앗을 줬는데 그 옥수수 씨앗을 뿌려가지고 그 열매가 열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아멘.
그들이 제일 먼저 이 미국 그 땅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다 그래요. 그것이 바로 시편 100편이에요. 시편 100편 한번 찾아볼까요? 그들이 미국 102명이 미국 땅에 도착해가지고 읽은 성경, 그것이 시편 100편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런 그들이 미국 땅을 밟으면서 어떠한 것을 기억했습니까? 감사.
아멘.
감사. 어떤 사람들은 뭐 추수감사절이 한국적이지 않다. 물론 맞습니다. 저도 뭐 인정합니다. 우리는 뭐 추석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미국 땅에 밟은 그 사람들의 그 처음 신앙, 그 감사의 신앙은 우리는 두고두고 우리는 그걸 기억하고 저는 상기해야 되겠다.
아멘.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물론 그 이후의 역사는 뭐 어떻든지 간에 그들이 도착했을 때의 그러한 처음의 그런 신앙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그들이 이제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한 목사님이 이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그 목사님이 딱 시편 126편 5절과 6절을 읽고 딱 두 마디의 기도를 하고 예배를 마쳤다 그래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126편 5절 6절이 뭔가? 왜 이 설교를 하셨을까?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요 본문을 읽고서 딱 기도 두 마디 하고 예배를 마쳤어요. 그때 그 하신 그 목사님 기도하신 내용이 이겁니다.
하나님, 102명 중에 죽은 자들이 이 미국의 위대한 씨앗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죽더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신앙의 뿌리가, 그 씨앗이 지금도 미국 땅에 흐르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감사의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이영 장로님이 칠면조 고기를 먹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또 칠면조 고기를 추수감사에 먹게 됐나 한번 알아봤더니 아까 얘기했듯이 유럽에서 가져온 씨앗이 싹을 내지 못하니까 보다 못한 인디언들이 옥수수 씨앗을 나눠주고 그 씨로 첫 수확을 하고서 이제 그 씨를 그 열매를 이제 단에다가 올려놓고 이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칠면조 거기를 지나가게 됐어요. 그 앞으로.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그 칠면조를 잡아가지고 거기서 아주 풍성하게 배부르게 먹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칠면조 고기를 그렇게 먹는다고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 우리 추수감사절, 우리 매년 돌아오는 것이지만 매년 새로워요. 작년에 또 추수감사하고 올해는 또 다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열린문 성도님들이 우리 내년 우리 돌아오는 다음 주 우리 추수감사절은 정말 우리 한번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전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오늘 여기 설교하는 것만으로도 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다음 주에는 정말 우리가 감사의 예배, 찬양의 예배, Thanksgiving, 감사하고 드려지는 그러한 예배를 우리가 드리자. 근데 언제부턴가 감사도 줄어들고 우리가 예배도 줄어들고 정말 점점 사랑도 줄어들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열린문교회는 점점 더 풍성해지는 우리 그러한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요즘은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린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번 주 한 주간 특별히 우리 감사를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감사를 한번 조목조목 한번 찾아보십시오. 오늘 이 시편 136편에 있는 것 같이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려울 때마다 이 시편 136편을 낭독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기억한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여기 예배드린 여러분들 가운데도 혹시 오늘도 감사를 잃어버리거나 오늘도 불평하거나 또 실망하거나 짜증나거나 감사하지 못한 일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감사로 변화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님들 우리 예배를 우리 목숨같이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 예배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